안녕하십니까. 북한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수복 강원도 평강군 해방 당시의 읍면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또 그리고 현재 그 북한에서의 평강군과 평강군에서 분리된 세포군의 위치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 평강군의 모습입니다. 넓은 그 평원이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그 철원 평야가 있습니다. 이쪽에 중간에 이제 휴전선이 이렇게 지나치고 있고요. 그래서 평강군 하게 되면은 크게 보게 되면 이제 약간 삼각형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여기 세포라고 되어 있는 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지형을 보게 되면 이제 평강군이 아주 넓은 강원도 가운데지만 넓은 평원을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구글 저기 검색을 해보시면 오리산으로 검색을 하시면요, 볼케이노 마운트 뭐 이렇게 해서 마운트 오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화산이 여기 오리산이 있어가지고 그 넓은 그 평원을 갖다가 이쪽 그 평원을 갖다 다 차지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쪽 오리산 때문에 평강군이라는 독특한 넓은 평지를 이제 형성하게 됐던 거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그 이쪽에 천이 하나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그 역곡천이 이렇게 되겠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거는 이제 그 위쪽에 또 천이 하나 흐르고 있는데, 요건 이제 평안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요게 이제 원래 이제 그 평안천이고, 여기 그 대교천이라고 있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이제 그 한탄강으로 이제 합류되는 거 있습니다. 근데 이쪽 대교천에서 그 다음에 이쪽 그 평안천으로 여기 이렇게 이제 수로를 형성돼서 연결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뭐 철원에서 포천으로 가는 거 대교천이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또 강줄기가 다른 그런 대교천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그 해방 당시의 평강군의 지도와 그 다음에 현재 구글 위성 지도를 이제 함께 곁에서 이렇게 보는 건데요. 요게 아주 작긴 하지만은 이제 아주 굵직한 지표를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봉래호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봉래호가 있고, 여기 평강군이 있고, 여기 이제 평강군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에 왕대봉하고 남산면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서방산하고 왕대봉이 있는데 여기가 있고, 가곡리가 요 부분이 되겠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요 아래 이제 정연리는 수복이 됐는데 지도 하단이라서 나오질 않고요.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게 되면은 대략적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이제 그 철원에 그 고암산이 있고 봉래산이 있는데, 여기가 그럼 고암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쪽 위에 부분 여기가 이제 고성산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지도를 비교해 가서 보면은 대략적인 거, 구글 지도에는 그 지명이 나와 있지 않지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경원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평강에서 복개를 거쳐 가지고 이목, 그 다음에 검불랑, 그 다음 세포 해서 이제 그 추가령으로 이렇게 가게 됐는데요. 여기서도 대략적으로 이제 여기가 한 복개가 요쯤 되겠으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경원선이 지나갔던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장암산이라고 큰 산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도 요 부분이 되겠죠. 장암산이 이렇게 되고, 여기 중요한 산들이 있는데, 여기 이제 보게 되면은, 좀 더 확대를 하게 되면 더 지도가 흐트러질 것 같아서 이 정도에서 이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남면이 그 평강읍에서 보면은 이제 남면이 있고요. 그 남면에는 그 면소재지가 아마 가곡리로 알고 있습니다. 가곡, 예, 여기 지암리가 있고요. 그다음 이제 평강읍에 되면은 이제 평강이 있고, 그 위에 현내면에는 이제 백룡리가 있고, 그 다음에 세포면에는 또 이제 그 세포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보면은 이제 서면이 있고 옥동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전면에 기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미탄천 이쪽 그 부분에 후평리가 이제 유진면하고 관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큰 유명한 산으로 이제 흘령산하고 양암산이 있는데, 요건 한번 위성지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세포면 이쪽에 그 중간을 차지하고 있는 흘령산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이천에 판교 쪽으로 가는 쪽에 이렇게 큰 분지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 요 부근에 그 양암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것은 그 평강 분지에서 그 행정약도를 이렇게 하나 소개해 드리는데요. 아까 거보다는 좀 간평하지만 좀 알기 쉬워가지고 간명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또 한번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인 거, 여기 이제 남면, 남면 여기 지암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강읍에 이제 평강하고 복개, 그 다음에 현내면에 백룡리, 그 다음에 세포면에 세포리, 그 다음에 유진면에 후평리, 그 다음에 목전면에 기산리, 그 다음에 서면에 옥동리. 그래서 여기에 그 산지를 보게 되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양암산하고 흘령산, 장암산, 이런 쪽의 그 주요 지표니까 한 요 정도만 이해하셔도 해방 당시에 그 위치는 뭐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간혹가다 뭐 옛날 그 아주 고향 사셨을 때 그 위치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뭐 동경좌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구분할 수도 있는데, 현재 그 구글 지도가 아무리 그 지도를 정확하게 옛날 그 고향 지도를 안다 하더라도 그 상세하게 그 구글 지도가 거기까지는 내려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한 요 정도 지명만 알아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대동여 지도에 나온 그 이제 조선시대의 그 모습인데요. 평강을 기준으로 해서 김화로 가는 곳, 그 다음에 철원으로 가는 곳, 그 다음에 그 안협으로 가는 쪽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천으로 가는 이렇게 길이 있는데, 대개 뭐 요런 거는 지금도 역시 유효하다고 보고요. 이쪽은 이제 분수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안변으로 가는 길이 있었고요. 근데 여기 좀 하나 또 관심이 있는 것은 여기 이렇게 옛날 그 지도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철원에서 그 평강 사이에 그 풍천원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궁예 도성에 요 부분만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옛날에 그 넓은 평원에 다 이름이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그 평강 아래쪽은 그 재송평이라고 했고요. 철원 이쪽 오른쪽에는 대하평, 또 철원에서 평강 이쪽 안협 쪽 가는데 이제 강화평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넓은 이제 평지라고 했는데 여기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곡물이 이렇게 잘 자랐던 것 같지는 않고요. 꼭 한번 관련 자료를 보겠습니다. 세종실록에 여기 그 지리지에 그 평강현 관련된 곳인데요. 여기 뭐 분수령이 있다. 그렇게 하고 여기 땅이 메마르고 기후가 차며 풍속이 귀신을 숭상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평지이긴 하지만은 그때는 관개 시설이 이렇게 잘 돼 있지 않고 여기가 또 뭐 현무암 이렇게 대지니까요. 그래서 이쪽 그 농토하고는 농토로 이렇게 작물이 이렇게 활발하게 자란 그런 곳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그 넓은 평원이 뭘 하던 곳이었냐면 강무장이라고 해서요. 강무장으로는 강원도의 철원과 평강을 첫손에 꼽았으나, 근데 그 왕이 그 정기적으로 이제 사냥을 다녀야 된다고 합니다. 의무적으로. 그래서 주로 많이 갔던 데가 이제 철원하고 평강이었다고 하니까 그런 넓은 평원에서 사냥을 했다는 거죠. 자, 아까 그 소개해드린 그 지형과 관련해서 현재 북한의 향토백과에서 그 자연지도를 따왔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세덕 산줄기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덕 산줄기가 어디냐면은 그 평안천에서 그 다음에 저게 이제 고미탄천 그 사이에 그 넓은 그 산줄기를 갖다가 세덕 산줄기라고 합니다. 한번 위성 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아래쪽이 이제 그 역곡천이 되겠고요. 그 위쪽이 이제 평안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이제 그 고미탄천이 이렇게 있는데, 그 사이 쪽, 이 사이 지역에 이 산맥을 갖다가 북한에서는 그 세덕 산줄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강군을 이해할 때는 아래쪽에 그 넓은 평원하고 이쪽 세덕 산줄기, 이 정도로 이해하고, 또 위쪽에 이제 안변을 통해서 나와 있는 이런 추가령 지구대 같은 이런 지구대, 이런 쪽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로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것은 지금 현재 북한의 평강군의 현재 행정지도인데요. 여기를 보게 되면 좀 특별한 게 있죠. 여기 오성산 같은 데가 있고요. 근동리. 그러니까 이쪽 보고 한탄 쪽, 이쪽 그 오른쪽은 원래 금북면하고 이쪽 근덕면, 그 다음에 원북면도 아마 일부 소개가 됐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수복 김화군의 이제 왼쪽 분야, 이쪽 부가 지금 현재 평강군에 흡수가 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아마 이쪽 왼쪽 부분에도 좀 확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약간 세모꼴 비슷하게 이렇게 됐던 것이 지금 평강군 자체로는 이렇게 좀 약간 이제 양쪽이 이제 양변이 이제 넓어졌던 그런 상태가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전승천으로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는데, 여기 전승봉이라는 게 서방산인데, 여기로 이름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꿨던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요게 지금 현재 평강군의 모습이 되겠고요. 요것은 그 해방 당시에 평강군의 위쪽 세포면 쪽에 위치, 지형인데요. 현재는 지금 북한의 군을 하나 더 만들어서 세포군이 됐습니다. 요 세포군을 주요 지표로 따라서 살펴보면 건불랑하고 이쪽에 그 세포가 있다고 그러면요. 원래 이제 추가령 넘어서 이 산방리하고 이 산방의 몇 쪽이 이제 안변에 속했는데, 그 안변 위쪽이 이제 고산군으로 바뀌긴 했지만은 하여튼 그쪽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제 평강이 된 거예요. 이제 확장이.
상강협이 이제 평강군에, 아니, 세포군에 속하게 됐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살펴봤던 양암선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 이제 고미탄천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 고미탄 쪽에 일부 영역을 넘어가지고 이쪽까지 해가지고 하여튼간 이제 세포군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북한의 세포면은 해방 당시에 세포면, 그 다음에 유진면, 그 다음에 목전면의 북쪽, 요런 쪽으로 이렇게 지금 세포군이 이제 확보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에서 하나 좀 흥미로운 것은 원래 여기가 이제 추가령이었지 않습니까? 그 추가령이라는 거는 이제 분수령이라는 거니까 이쪽에 동해로 흐르는 그 안변으로 흘러가는 남대천하고 이쪽에 하나 경계가 됐을 것 같은데, 현재 그 남대천의 상류가 지금 연장이 돼가지고 여기 세포를 거쳐서 이제 검물랑 거의 근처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남대천으로 흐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남대천의 상류가 평강 안쪽으로까지 더 들어오게 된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지리학 용어에서 두부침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현무암의 분출로 인해서 안변의 남대천 상류가 연장되고 두부 침식으로 그 다음에 분수령이 남쪽으로 이동하여 지금은 그 분수령이 검불랑으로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만이 왜 동해안으로 흘러가는 남대천이 분수령을 넘어서 검불랑까지 이어갔냐, 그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해방 당시에 평강군의 읍면의 위치를 한번 알아보고 주요 산하고 하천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북한의 현재 평강군하고 그 다음에 세포군의 그 행정 지도의 그 변경사항을 좀 확인해 봤는데요. 그거 말고 또 하나 우리가 추가를 해야 될 게, 평강군 같이 그 휴전선하고 접경 지대인 군은 한국전쟁 상황을 좀 더 살펴봐야 어떻게 해서 휴전선이 그와 같이 형성됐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이제 한국전쟁 당시 전황도하고 주요 고지전투인데요. 전황 상황도는 1952년 9월 1일 현재인데, 한 요 시점이면은 거의 그 휴전선이 고착되었다, 그렇게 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보게 되면 그 주요 고지 전투로서 백마고지 전투, 저격능선 전투, 수도고지, 지역능선 이런 전투 상황장 표기가 되어 있는데, 요 고지 전투에서는 제가 이제 하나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언론에서 많이 노출되고 있는 백마고지하고요. 또 그다음 여기 이쪽이 이제 화살머리 고지가 이렇게 되겠는데요. 저는 이제 많이 이렇게 소개되고 이쪽 관련 그 글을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 위성 지도를 보니까 좀 이해가 되는 게, 이제 여기가 원래 이제 역곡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역곡천이 흐르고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이제 역곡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휴전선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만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거예요. 역곡천이 남쪽으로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왔다 하는데, 지금 현재 화살머리 고지 전투가, 한마디로 보게 되면은 이제 작은 화살머리가 되겠고, 이 백마고지 자체도 백마로 이해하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큰 화살고지, 이게 자체가 큰 화살머리 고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주체적으로 이해를 해야만이 이 전황이 좀 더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다 이제 휴전선인데, 이 휴전선에 관련 이제 고지 전투는 제가 그 미국에서 책을 하나 구입해 둔 게 있습니다. 그 미국 아마존에서 한국전쟁 고지전에 관한 그 그림하고 그 이제 관련 지명을 일일이 명기를 해가지고 나온 책이라서 하나 구입해 둔 게 있는데요. 여기 보게 되면은 백마고지전, 또 White Horse Hill, 그 다음에 Arrowhead에서 이제 화살머리 고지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난 시간에 그 우리가 이제 연천, 장단, 그 다음에 철원, 미스복 철원 여기 할 때 소개 안 드린 분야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역곡천이 있으면 거기에 뭐 Alligator's Jaw, 그 뭐 악어의 턱, 티본, 스퍼드, 아스날, 이리 이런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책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제가 요거 자세하게 여기까지 공부를 못했어요. 그리고 요즘 아래쪽에 이제 폭잡힐이라든가 올드발디 뭐 이런 저기 지명도 있는데, 그러니까 요게 임진강 유역하고 또 휴전선 중부전선 같은 데는 요런 한국전쟁 당시에 고지전 같은 것도 세세하게 알아야만이 지형을 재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같은 책에서 그 휴전선 지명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한국명으로 알고 있는 지명도 다 미국인이 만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 그 오성산 있는 쪽 보면 Triangle Hill, 제인 러셀 힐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지명이 그 뭐 단장의 Heartbreak Ridge, 단장의 능선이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성산 지역, 그다음 저격능선에 대해 전투에 관해서는 제가 꾸준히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기도 원래 이름이 샌디 능선, 샌디 리지, 그 다음에 스나이퍼 리지, 저격능선 이렇게 되어 있고, 제인 러셀 힐, 파이크 힐, 트라이앵글 힐, 이렇게 다 미군이 이름을 지어놓은 곳입니다. 그래서 제인 러셀은 그 미국의 그 육체파 여배우라고 하는데요. 그 마릴린 몬로하고 하여튼 쌍벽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성산의 그 고지의 이름을 이렇게 미국 배우를 이름을 지었던 거죠. 예, 그래서 그 제인 러셀은 이승만 대통령 내외도 이렇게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평강군과 곁들여서 말씀드린 게 이제 김화군 같은 경우만 해도 여기 삼각고지하고 이쪽 전투하고 또 흔히 북한에서는 이제 상감연 전투라고 해서 이쪽 부분을 큰 대승을 거뒀다고 하는데요. 이런 관련 자료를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감이 잡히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참 공부할 게 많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 평강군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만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모르는 게 너무 많이 나와서 하면 할수록 많은 벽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그냥 더 꾸준히 노력을 해서 보다 나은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